안녕하세요.
네, 두 분 또 잠깐 대화하세요, 그러면은.
오케이, PTT 누르고. 어, 친구야, 불만 있어?
네.
무슨 불만?
말이 너무 많으세요.
말이 너무 많아. 네가 무슨 하나님이냐? 내 아가리 창조했어? 왜 까불어, 이 까마귀야, 까까 머리야, 이 씨발람 까 죽여버라니까, 개 병신 같은 놈 새끼야.
그냥 아득하고 노래,
왜 깝쳐? 어?
<laughs>
말도 못하네, 너는, 이 고자야. 그지?
재밌어요?
어? 위치가 안 되면은 까불지를 말 깡통 대가리 깜짝이야.
재밌어요?
거지 가마리야.
님, 님 겜톡에서는 센 척하고
달라붙지 마. 냄새나, 이 거지야. 만날래? 어?
만나자.
만날래? 만나면은 너 뻔?
자, 두 분 좋은 만남, 네, 또 좋은 만남, 또 기쁜 만남, 또 만남의 또 시간을 가지면서 또 함께 또 술도 한잔 하시고 또 뭐 이렇게 뭐 식사도 한번 하시고, 네, 그런 또 좋은 시간, 서로에게 또 돈독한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좋은 만남, 네, 추진해 드릴게요. 자, 그래요. 자, 사랑과 정이 넘쳐나는 코트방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네, 준비되신 분들 계시나요? <laughs> 자, 울림통님, 네, 다시 한번 울림통님. 네, 그래요. 자, 뭐.
아니, 근데 나 뭔가 우리 코트 형님께서 오해하는 게 있어.
아, 뭐, 어떤 오해요?
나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관심 받으려는 게 아니고 나를 희생해감처럼 이렇게 웃음을 주고 나는 내 알죠.
네네. 네.
그때 내 여자한테 노래 불러달라는 거.
네네네.
아, 너무 좋았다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듣고 싶어가지고
저 오사삼님이 지금 또 한마디 하셨어요.
나와 나와 이 가마리 깜짝이야.
<laughs> 자, 오사삼님 안녕하세요.
달라붙어 이 개 거지 같은 새끼 씨발놈. 나 불만 있어 나한테 왜 그래? 웃기는 씨발놈 깡리 걸어 차불라니까 씨새끼. 어디 목소리는 개 거지 같은 최불암 목소리 나는 새끼, 개 거지 같은 새끼. 뭐 축구하러 맞았냐 울 때? 봐봐, 작아봐. 저게 인간의 진화라는 거야. 어? 안 되니까 웃는 척하고 분위기 무마하려고.
님 몇 살이에요?
뭐라고 이 무말랭이야?
님 몇 살이에요? <laughs>
19살이다. 왜 맞짱 뜰래?
네.
어? 너 나 보면은 너 워크래프트 일꾼 알지? 도망가면서 막 맞는 새끼.
님, 17살, 님 17살한테 총 맞은 적 있어요?
그거 너야. 없어, 이 씨발놈아. 난 아빠도 때린 사람이야, 이 거지야.
님 학교에서 찐따죠?
너네 아빠, 이 씨발놈아.
학교에서 찐따죠? 학교에서 찐따.
그래, 너네 집 앞에다 똥 싸고 도망갈 거야, 이 씨새끼야.
네, 총 맞고 다니죠.
어.
님 학교에서 총 맞고 다니죠, 누나.
너네 아빠 얼굴에 방구 끼고 도망가야지?
<laughs>
자, 아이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또 심한 욕들은 또 우리 또 시청자분들께서 또 이렇게 어린 분들도 계시고 또, 네, 미성년자분들이 또 얼마나 많이 또 보고 계신지 아십니까? 그렇기 때문에. <laughs> 자, 너무 또 심한 욕들 조금만 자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요. 다시 한번 울림통님 켜드릴게요. 자, 울림통님.
아니, 근데 잠깐만, 뭐하는 새끼야, 도대체? 어?
아니, 저기, 좀 불만이 좀 많으신가 봐요. 두 분 또, 네, 또 따로 좋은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
야, 사람은 있잖아. 자기 생활을 빗대어서 남을 비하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.
자, 울림통님.
너 빵 사오는 새끼지?
울림통님.
솔직히, 말하세요.
네, 그래요. 자, 뭐.